안녕하십니까. 지금 일월 사일 영 시 삼십칠 분입니다. 어, 삼 목요일이죠? 예, 목요일날, 어, 그쵸. 수요일날 밤, 목요일 새벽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저녁 때 갑자기 비트코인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홉 시경에 하방으로 내려 꽂고 다시 올라오는 듯 했다가 다시 내려 꽂고, 그쵸? 근데 이제, 어, 저랑 연락하시는 분들이랑 계속 이제 연락을 하면서 왔는데, 제가 이런 말씀 드렸어요. 그, 어, 이게, 어, 이티에프가 통과가 만약에 안 되는 상황이라면 비트코인이 지금 이렇게 움직이질 않을 거다. 십 퍼센트 이상 움직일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 그 상황이 아니라면 크게 놀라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이 말씀을 드리자마자 또 구 퍼센트까지 막 빠지더라고요. 집에 거진 다 도착할 때, 했을 때쯤인데 급하게 달려와서 저는 다 달려와서 이제 추매를 해야 되나 보는 찰나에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 뭐 저는 오늘 추매를 조금 들어왔습니다만은, 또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다 추매를 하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일단은 이티에프가 어떻게 될지 요거를 이제 조금 뭐 요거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거니까요. 아무도 어, 에스이씨 말고는 어떻게 될지는 솔직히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이제 예상은 해볼 수 있죠. 예. 그러면 예상을 하는 이유는 뭐 예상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지만, 그럼 이런 시나리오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그리고 또 이런 시나리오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거를 이제 생각하기 위해서 예상을 하는 거지, 뭐 무조건 뭐 어떻게 해보려고 예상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어, 안 좋은 뉴스들이, 비관적인 뉴스들이 나오면서 이제 비트코인이 빠지기 시작했고요. 그죠? 이거는 어저께부터 이제 살짝 나오게, 그러니까, 어, 오늘이 사 일로 가져가면, 그러니까 이 일부터, 이 일부터 안 좋은 이야기들이 살짝 있었어요. 살짝 있으면서 미국의 이제 코인 관련 주식들이 조금 떨어졌고, 삼 일날 밤 아홉 시경으로 해서 이제 비트코인이 흔들리기 시작하다가 쭉 하방으로 내려 꽂았는데요. 지금 비트코인은 많이 올라왔죠. 많이 올라왔지만 마이너스 사 퍼센트인데, 음, 많이 떨어졌습니다. 구 퍼센트까지, 구 퍼센트 넘게까지 떨어졌었는데, 오 분봉 보면은 지금 이런 상황이죠. 예, 이렇게 순간 쫙 뺐다가 다시 바로 말아 올린 상황입니다. 그럼 또 이런 말도 드렸어요. 이거 지금 비트코인 말아 올린다면 오히려 이티에프가 통과될 가능성이 더 많다. 그죠? 통과되기 전에 한번 털어내는 경우도 있다. 어, 통과를 되기 전에 한번 털어내야죠. 그 아까 뭐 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진 거는 쇼, 쇼 청산이 어느 정도 나왔을 거예요. 선물에서 쇼 청산이 나왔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순간적으로 쭉 빠졌다가 올라올 수밖에 없죠. 이 여기서부터는 이제 선물 청산으로 인해서 이렇게 쭉 빠졌다 올라오는 거예요. 예.
선물 포지션들이 털리면서 쭉 빠졌다 올라오는 거죠. 왜 떨어질 때 항상 이 똑같은 모습이 나오나 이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선물 포지션이 청산되면서 쭉 빠질 수밖에 없어요. 예, 강, 어, 선물 청산이 뭐냐? 반대매매, 반대매매. 선물, 예, 반대매매라고 보시면 돼요. 주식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반대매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을 어떻게 될 것이냐 요거를 생각해 보면, 자, 지금 뭐 이티에프가 거부된 건 아니에요. 승인 거부된 게 아닙니다. 지금 시장이 조금 흔들렸다고 해서 아 이거 거부인가 보다 하고 지금 연락이 왔어요. 뭐 아 저는 팔았어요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저는 지금 꼭 매도를 해야 되는가 이거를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또 뭐 추매를 해야 되는가, 이것도 솔직히 쉽지 않죠. 지금 할 수 있는 건 관망이에요. 지금 할 수 있는 건 관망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 보유하고 있는 거 관망은 뭐냐? 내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거는 일단 홀딩, 그죠? 근데 추매하려고 하는 것도 일단 보류. 이게 관망이죠. 예. 지금 원래 관망이 가장, 뭐 저는 그러니까 너는 뭐 추매했다면서 무슨 관망이냐 이렇게 하는 건데, 용기가 있어야 돼요. 각오가 있어야 되고. 왜냐면 우리 일 년 반 동안 힘들었잖아요. 그죠? 이십삼 년, 이십, 이십이 년 이렇게 힘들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한번, 어, 지금 이 년 가까이 일 년 반을 힘들었는데, 어, 두세 달? 두세 달 더 참을 수 있을 가격가 됐다. 아이, 그럼 추매해야죠. 차라리 한번, 한번 더 흔들어주면 thank you죠. 그죠? 한번 더 흔들어주면 thank you입니다. 제가 보는 건 왜냐면 저는 이렇게 치-, 승인 거부는 안 된다. 승인 거부는 안 된다. 늦춰질 수는 있어요. 늦춰질 수는 있습니다. 삼월경으로. 삼월경으로 한 번 더 이렇게 늦춰질 수는 있는데 거부 이렇게 나올 수는 없어요. 승인이 되든가 아니면 늦춰지든가 이 둘 중에 하나만 봅니다. 저는. 왜냐하면 거부가 된다 그러면 이거는 에스이씨가 지금 부담이 너무 커요. 예. 에스이씨가 부담이 너무 커요. 그리고 제가 이제 퇴근하는 길에 또 이런 말씀도 드렸어요. 자, 이티에프는 한 곳에서만 신청을 한 게 아닙니다. 여러 곳에서 했기 때문에 어떤 것들은 승인이 날 수도 있고 어떤 것들은 어, 어, 거부가 될 수도 있다. 이 말씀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뭐는 승인 나고 뭐는 거부되는 이유가 뭐냐? 그쵸? 충족이 안 되는 거죠. 에스이씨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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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신청해라 이랬는데 요거를 빠뜨렸다거나 아니면 요게 미비하다거나 요런 것들은 거부가, 아니, 보류가 될 수 있고 다른 것들은 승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날짜가 다 다를 수 있어요. 오늘 뭐 예를 들어서 아홉 개가 있는데 음, 오늘 하나는 거부되고 내일 하나는 승인되고 아니면 오늘 같은 날도 하나는 승인 하나는 거부인데 거부 뉴스가 먼저 나오면 또 시장은 한번 크게 흔들리겠죠. 예. 이런 경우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시장이 지금 벌써 이렇게 반응한다는 거는 음, 오늘이 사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사 일 새벽이잖아요, 지금. 그죠? 그럼 요번 주 안에 뭔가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나. 왜냐면 지금 수요일부터 흔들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주말 전에는 어떻겠어요? 그죠? 목요일, 금요일 전에는 얼마나 흔들 거예요, 이거. 그죠? 그러니까 수요일 날 굳이 흔들었다는 거는 솔직히 시장을 흔들기 위해서는 금요일 날 흔드는 게 가장 좋잖아요. 근데 수요일 날 흔들었다는 거는 제 생각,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번 주에 뭔가 시그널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말씀드렸어요. 지금 가장 좋은 방법은 보류. 보류가 뭐다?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거는 홀딩, 추가 매수하려는 거는 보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관망, 관망. 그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시장을 보면, 자, 비트코인 구 퍼센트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다가 다시 말아 올렸어요. 그죠? 다 말아 올렸고, 세이 워낙 좋아서, 세이 워낙 힘이 좋다 보니까 다시 말아 올렸죠. 세이 다시 말아 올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이 시장에서 지금 파월레저 있죠. 파월레저가 뭐 생뚱맞게 왜, 이러, 왜 오르는 걸까요? 그죠? 파월레저 왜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갑자기 생뚱맞게. 그죠? 밑으로 뺐다가 지금 삼십, 삼십오 퍼센트 가까이 오르는데 이거 왜 이러나요? 제가 요거 한번 유추해 보면, 자, 어, 지금 미국에서 정식적으로, 정식적으로 지금 코인, 코인 사업을 하는 게 제, 제가 아는 거는 파워레저하고 스택스예요. 스택스는 허가를 받았어요. 그죠? 국가에 뭐 에스이씨에 허가를 받았고, 파워레저는 벌금을 완납을 했어요. 벌금을 완납을 하고, 그래, 그동안에 우리가 잘못, 이거 앞, 그 전에 방송에서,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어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잘못했어. 근데 우리가 이 정도 벌금 낼게. 대신에 앞으로는 그러면 그렇게 안 할게. 이러고 오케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가는지 어쩌는지는 모르겠어요. 예, 파월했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스택스. 예. 근데 스택스도 많이 안 빠졌죠. 원래 비트코인이 지금 사 퍼센트 빠졌으면 스택스 한참 더 빠져야 되잖아요. 예. 왜 스택스하고 비트코인하고 무슨 관계냐, 그죠? 그러니까 스택스는 뭐 이런 거예요. 비트코인의, 비트코인이 이더리움의 이 역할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예, 그게 스택스입니다. 그 제가, 어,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나요? 제가 방송에 한번 날아가서 재녹화를 해서, 어, <laughs> 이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스택스, 제가 이제 그 같이 밥 먹는 친구한테 이런 얘기했어요. 비트코인 하나를 살려고 하지 마라. 왜 꼭 하나를 살려고 하냐. 너무 비싸서 못 산다는 이야기를 하길래, 비트코인 하나를 살려고 하지 마라. 왜 꼭 하나를 살려고 하냐. 영 점 일 개를 사도 되고, 그죠? 영 점 영일 개를 사도 되는데 왜 꼭 하나를 살려고 하냐. 이런 말씀 드렸고, 정, 정 비트코인 사기가 부담스러우면 스택스를 사라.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그런 이야기 했는데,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다음에 그냥 막 쭉쭉쭉 오르더라고요. 예. <laughs> 뭐 못 샀겠죠, 뭐 결국. 그죠? 쭉쭉쭉 오르니까. 쭉쭉쭉 오르면 못 사요, 원래. 떨어지면 떨어져서 못 사고 오르면 올라서 못 사죠. 지금 시장이 도지코인도 십 퍼센트가 빠지고, 아까 행사 완전 뭐 바겐세일인가요? 아까 바겐세일 했죠. 우리 회원님 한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 바겐세일 끝났나요? 이러더라고요. 갖고 지금 뭐 업비트 입금하려고 하니까 업비트 입금이 안 된다고 그래서 저도 이제 왜 안 돼요? 이러고 저도 하는데 안 되더라고. 그거 안 되다가 다섯 번 시도해갖고 여섯 번 만에 됐네요. 다섯 번 만에 됐네요. 그래갖고 돼가지고 추매를 조금 했습니다. 결과는 아직까지는 좋아요. 아직까지는 좋은데 내일 한번 추매를 더 해야 되는데, 어, 뭐 그냥 이런 얘기하면 욕먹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한 번쯤 더 흔들어줬으면 좋겠다. <laughs> 그죠? 내가 사고 더 빠질지언정 한 번쯤 흔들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뭐 쓸데없는 개인적인 얘기는 다 집어치우고요. 일단 이티에프 얘기하면, 자, 그냥 요거 간단해요. 거부는, 거부는 생각할 필요 없다. 제 개인적으로는 거부는 생각할 필요 없다. 근데 이티에프는 지금 한 곳만, 한 곳만 신청한 게 아니라, 어, 늦춰지는 것들도 당연히 있을 거다. 자료가 부족해서. 하지만 승인되는 것도 있고 승인이 안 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리고 박스로 통째로 미뤄질 수 있다. 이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거부될 거다, 이거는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거부될 거다, 이거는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가능성이 너무 희박해요. 예. 오 퍼센트 정도? 예. 거부되는 건 오 퍼센트. 제가 볼 때는 거부되는 건 오 퍼센트도 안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시장에서 뭐 이렇게 뉴스에서 이렇게 나올 수는 있어요. 어, 이티에프 거부 이렇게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뉴스에서 그렇게 나온다고 해도 이건 뉴스는 팩트 체크 해야 됩니다. 찌라시 이런 거 팩트 체크 해야 되고, 거부는 나오기 힘들어요. 거의 힘들 거라고 보고, 어떤 거는 승인이 되고 어떤 거는 안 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늦춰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늦춰지면 삼월경 정도 될 텐데, 그러면 우리 반감기가 사월이잖아요. 그죠? 이게 둘이 같이 만나면 오히려 파급력은 더 셀 거예요. 뭐 물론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은 또 그럼 그때까지 좀 기다려야 되는 건가? 그쵸? 힘든 시간이 될 건가? 이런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예, 늦춰, 이게 늦춰진다 그러면 거부되면은 시장이 한번 빵 내려, 거부되는 거 생각 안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얘기할 필요 없고, 늦춰진다고 하더라도 어, 다음으로 미뤄지는 거죠. 그러니까 미뤄진다고 하더라도 시장은 어느 정도 하락하긴 할 거예요. 단기간으로. 하지만 이 기대감은 더 커질 거예요. 어, 얘네가 거부를 하지 않고 그냥 늦췄어? 이런 기대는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 상승에 도움이 더 많이 될 거예요. 단기적으로는 이게 늦춰지면은 단기적으로는 조금 빠지겠지만, 오히려 예를 들어서 삼월쯤이 될 거다 이러면 삼월 이, 삼월까지 쭉 계속 올라가는 이런 상황 나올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삼월 달에 승인이 난다면 승인 나고 반감기고 이 파급력은 어마어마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티에프를 어떻게 될 거다, 어떻게 될 거다 이렇게 뭐 확실한 뭐 갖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는 확실한 그게 없어요, 사실. 그거는 뭐 아무도 알 수 없잖아요, 그죠? 아니, 어, 어, 이 정도 예상만 하고 그러면 어 그래 이 정도 예상은 내가 해볼 나도 해볼 수 있겠다. 어 시장이 이래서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어 시장이 이렇게 되려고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이건 얼마든지 예상할 수 있고, 그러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거는 지켜야 되는지 손절을 해야 되는지 추매를 해야 되는지 이거를 판단해야죠. 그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경우는 갖고 있는 건 홀딩, 추매하려고 하는 건 보류, 요렇게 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늦춰질 수도 있고 어떤 건 승인 나고 어떤 건 승인 안 날 수도 있다. 그러면 시장은 또 한번 오늘뿐만이 아니라 또 한 번, 한 번 정도는 바로 승인 뉴스가 나오기 전, 나오, 나오기, 나오지 않는다면 그러면 시장은 한 번 더 흔들 수 있어요. 뭐 당연히 그때쯤 다시 또 매수 기회를 줄 수도 있죠. 그럼 매수 기회를 준다 그러면 thank you겠죠. 예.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쓸데없이 얘기가 길어지네요. 개인적인 얘기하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뭐 하면서 파워렛져 얘기도 드렸고 스택스 얘기도 드렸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 시장이 흔들렸는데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왜 이렇게 흔들리나, 뭐 뉴스도 찾아봤는데 뉴스에서는 아 뉴스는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도움이 되실 줄은 모르겠지만 일단 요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큰 틀만 잡고 계셔도 될 것 같다 이 말씀 드립니다. 지금 일단은 시장이 크게 어, 많이 흔들렸고 아직 많이 못 올라왔어요. 비트코인도 지금 사 퍼센트에 묶여 있으니까요. 마이너스. 음. 지금 뭐, 어, 그렇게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요거 상황 봐서 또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네. 밤이 늦었는데 이게, 어, 네. 한번 업로드하고 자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